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아멘. 어떤 남자가 길을 가다가 요술 램프 하나를 주었습니다. 이 남자가 램프를 문질렀더니 펑 하면서 램프의 요정이 나타났습니다. 램프의 요정이 남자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당신이 무엇을 원하든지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겠습니다. 남자는 너무나 흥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고민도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이 남자에게는 평소 세 가지 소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소원은 많은 돈을 갖는 것이고, 두 번째 소원은 예쁜 여자를 만나는 것이고, 세 번째 소원은 그 예쁜 여자와 결혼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고민 고민하다가 그래, 기왕 말하는 것 세 가지 다 말하자. 그래서 세 가지 다 들어주면 횡재하는 것이고 그 중에 하나만 들어줘도 손해볼 것은 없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하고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돈, 예쁜 여자, 결혼. 그랬더니 펑 하면서 이 남자의 소원 세 가지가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남자의 소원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아십니까? 예쁘게 생긴 미친 여자와 돈 여자와 결혼해서 살고 있더랍니다. 아마 이 이야기는 누가 웃자고 만들어낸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소원하고 추구하는 복의 결론이 이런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그렇게 돈을 추구하고 예쁜 여자를 추구하고 권력과 인기를 추구해서 막상 그걸 얻으면 정말 인생이 행복해지던가요? 아닙니다. 도리어 예쁘게 생긴 미친 여자와 결혼해서 사는 것처럼 인생이 기괴하고 불행해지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평생 살면서 정말 추구해야 할 진짜 복은 무엇일까요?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는 진짜 행복은 무엇일까요? 그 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 낙성식을 행하면서 먼저 하나님께 일곱 가지 간구, 칠중 청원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일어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축복했습니다. 오십사 절과 오십오 절을 보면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하나님의 성전이 완공되던 날 솔로몬은 그 대역사에 함께 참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 앞에서 복을 빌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빈 복은 오늘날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런 일반적인 복이 아니었습니다. 돈 많이 벌고 몸 건강하고 자녀 좋은 대학 가고 사업 형통하는 그런 내용의 복을 빌지 않았습니다. 진짜 복, 그것이 이루어지면 정말 우리 인생이 행복해지는 그런 복을 빌었습니다.
저는 며칠 동안 솔로몬이 성전 낙성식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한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추구해야 할 진짜 복이 무엇인지 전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진짜 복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임마누엘의 복입니다. 오십육 절과 오십칠 절을 보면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태평을 얻고 여호와의 성전까지 무사히 건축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신 결과라고 선포했습니다. 모든 좋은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결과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하나님께서 선조들과 함께 계셨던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도 함께 해달라고, 절대 우리를 떠나지 마시고 버리지 말아 달라고 축원했습니다. 한마디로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마누엘의 복을 주시라고 축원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유일하신 분, 영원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실체요, 영원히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일 장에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만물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만물은 결국 하나님께로 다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내 생명, 내 건강, 내 소유, 내 성공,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유지되다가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비록 지금 내 안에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것이 전혀 없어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임마누엘의 복이 있으면 나는 다 가진 사람이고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 아무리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것이 많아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임마누엘의 복이 없으면 나는 빈털터리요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 모세가 율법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급속히 부패하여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을 숭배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시고 크게 상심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내가 내 사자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할 것이고 그 땅도 차지하게 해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가나안 땅에 올라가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너희가 원한다면 내가 돈도 줄 것이고 건강도 줄 것이고 사업도 성공하게 해줄 것이고 자녀도 잘 되게 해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와 함께 동행하지는 않겠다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너희의 소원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겠지만 내가 너희와 상관없이 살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는 가나안 땅이 진짜 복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그건 저주 중에 상저주입니다. 차라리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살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진짜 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생명이고 하나님만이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는 가나안을 진짜 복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진짜 복은 하나님 그 자체이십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복이 진짜 행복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삼 절 가사에 뭐라고 쓰여 있습니까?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짧은 인생 돈을 추구하지 말고 건강을 추구하지 말고 세상의 성공과 형통을 추구하지 말고 오직 임마누엘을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얻고 모든 것을 누리는 가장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